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주제는 전생의 내 인생과 현생의 내 팔자는 어떻게 타고났을지 카드를 리딩해 보도록 할게요. 재미로 보는 리딩이니까요. 가볍게 즐겨주세요. 그럼 오늘도 앞에 있는 1, 2, 3, 4 4개의 번호 중에 하나의 번호를 골라주세요. 다 고르셨으면 해석 시작하겠습니다. 1번 카드 해석할게요. 우선 질문자님의 전생을 한마디로 하면 게으르지만 돈은 많았던 사람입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자고 쉬는 게 너무 좋아서 살면서 원하던 일은 거진 다 할 수 있을 정도로 집안의 부도 넉넉하고 본인이 갖고 있는 횡재수도 좋아서 비교적 괜찮은 조건의 배우자도 만나고 큰 문제 없이 일생을 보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다만 인생의 풍파가 너무 없고 너무 단조로워서 어쩌면 진짜 자기 인생의 의미를 찾지 못했던 사람으로 보이기도 하네요. 그래서 전생의 질문자님은 돈은 많았지만 명예가 조금 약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한량이 다시 태어났을 때 한 대를 걸쳐서 한량의 팔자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현생에는 좀 바쁘고 여러 가지 재주를 가지고 나게 됐다. 그러나 아직도 좀 잠이 좀 많거나 하는 일에 비해 결과는 잘 나오는데 처음에 좀 잘 안 되면 끝에는 금방 놔버리는 뒷심이 좀 약한 면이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한 가지 특징적인 건 먹을 복이 있대요. 이번 생에는요. 그래서 어딜 가든 굶어 죽진 않을 거다. 대신에 현생은요. 말년부터 죽는 날까지 계속 계속 바쁠 거라고 하네요. 인생을 통틀어서 지속적으로 계속 부지런하게 밖으로 도는 일을 하게 될 것이고요. 아니면 죽을 때까지 공부를 해야 하는 쪽의 일을 하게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혹은 관청에서 일을 하게 될 수가 있는데요. 해외 쪽으로 나가거나 자유롭게 장사를 하는 쪽은 아니고요. 어딘가에 어떤 조직에 속해서 정년에 가까이 나이가 들어서도 일을 계속하게 될 운명이라고 해요.
질문자님의 타고난 기질이 자존심도 조금 있는 편이고 출세에 대한 욕심도 있는 편이거든요. 그런데 전생에는 질문자님이 일을 하지 않아도 기본적으로 들어오는 부가 있었다면 이번 생에는 부지런히 일한 만큼 가져가는 팔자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먹을 복은 늘 계속 있지만 돈에 대해서는 게으름을 피우면 안 된다. 게으름이 가장 큰 요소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죽을 때까지 열심히 일해야 돈을 모을 수 있는 팔자입니다. 그리고요, 이번 생은 좀 바쁜 만큼 열심히 일해서 돈을 벌면 그 돈으로 다른 사람 좋은 일을 좀 하게 되실 수가 있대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가족이나 배우자에게 번 돈을 주는 것도 포함이 되는 거고, 질문자님이 모르는 제3자, 어려운 사람들을 돕는 일도 포함이 되는 건데, 그래서 질문자님의 말년에는 배우자 혹은 질문자님의 가족들보다 질문자님의 벌이가 더 좋아서 더 많이 돈을 쓰게 될 수가 있다라고 해요. 그러나 질문자님이 이렇게 돈을 뿌린 만큼 주변 사람들이 질문자님의 곁을 쉽게 떠나지 않기 때문에 질문자님 혼자 외롭게 인생을 마감하거나 또는 노년이 돼서 일 없이, 하는 일 없이 고독하게 노년을 맞이할 일은 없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정리하자면 과거의 질문자님은 조금은 게으른 편, 그러나 금전, 운, 부에 대한 건 너무 좋아서 노력에 비해 배우자도 잘 만나고 돈도 잘 벌었지만 뭔가 공허한 듯한 인생을 살았다면 이번 생에는 좀 계속 바쁠 것이다. 일복이 좀 많이 있고요. 일을 한 만큼 돈이 들어오게 되는 그런 운명이다. 그러면서 말년에는 번 돈을 좀 주변 사람들에게 나눠주게 될 것이고, 그런 주변 사람들 중에는 배우자도 포함되기 때문에 배우자보다 질문자님의 소득이 조금 더 높을 수가 있다. 말년으로 갈수록 질문자님의 소득이 더 높아질 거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관청에서 일을 하게 될 수가 있고 어딘가에 속해서 정년에 가까이 일하게 될 운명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1번 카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2번 카드 해석할게요.
우선 질문자님의 전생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전생에 재주가 많았던 사람입니다. 머리도 총명하고 나름 뜻한 바도 있었지만 젊은 날에 출세운이 따라주지 않았고 결혼을 한 뒤에도 출세의 길이 그렇게 열리지 않았던 것 같아요. 전생의 질문자님은 인품도 좋고 사람들도 많이 돕는 편이었는데 자신이 가진 능력에 비해서 이름을 널리 알리지 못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재능은 많았는데 기회가 주어지지 않았고요. 어쩌다 하는 일도 잘 풀리지가 않아서 형제 간의 우애나 배우자와의 사이는 좋았으나 관운이 좀 약하고 출세의 길이 막혀서 한평생을 좀 원망과 후회 속에서 살다가 갔다라고 해요. 그래서 그런지 현생의 질문자님은 다양한 기회가 좀 많이 들어오게 될 것 같아요. 질문자님이 전생에 쌓은 덕이 좀 있어서 현생은 재물과 관이 균형을 이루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하고 싶은 일이 좀 여러 갈래로 나타나게 돼서 질문자님이 현생은 중년까지도 진로를 정하지 못해서 갈팡질팡하게 될 수가 있다라고 해요. 그러나 이분들은 늦은 나이에도 새로운 기회를 만나서 얼마든지 시작할 수 있는 운명이다 라고 하고요. 일복도 넘치고 일을 잠시 쉬고 있더라도 새로운 직업을 구하는 데에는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된대요. 내가 구하고자 하지 않아도 새로운 일들이 계속 질문자님을 찾아오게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현생에는 본가가 있는 고향에서 떠나서 객지에서 성공을 하실 수가 있고요. 계속 좀 이동을 하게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바다 건너 다른 나라에서 공부를 하시거나 일을 구하셔도 괜찮고요. 전생에 내가 발휘하지 못했던 재능과 머리를 현생에는 좀 많이 사용하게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한 군데에 묶여 있으면 안 되는 팔자거든요. 그래서 결혼은 좀 늦게 할수록 좋고요. 결혼을 만약에 하시게 된다면 결혼 상대방은 질문자님처럼 어떤 잔재주가 많은 분을 만나시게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좀 큰 돈이 들더라도 경험을 좀 많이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질문자님의 이번 인생은 경험을 많이 해볼수록 새로운 기회가 계속 계속 열리는 팔자이기 때문에 한 가지 일을 오래 하지 않으셔도 괜찮고요. 경험을 많이 해보시는 게 중요하고 금전적인 여유가 좀 없으시다면 작은 취미라도 좀 만들어서 질문자님이 갖고 있는 재능을 계속 계속 분출해주는 게 기회가 들어오는 데에 있어 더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정리해보자면 질문자님의 현생은 전생에 비해서 좀 기회가 많이 들어올 것 같아요. 어떤 기회냐면 일적인 기회, 따라서 내가 다양한 일을 해볼 수 있는 그런 팔자를 타고났고, 그렇기 때문에 중년까지도 진로를 정하지 못할 수가 있다. 그래서 만약에 지금 질문자님이 아, 내가 딱히 하고 싶은 게 없고 진로를 딱히 정하지 못했다, 혹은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맞는 일이 아닌 것 같다 라고 생각이 드셔도 전혀 걱정하지 마시고 늦은 나이에도 새로운 기회를 만나서 얼마든지 시작할 수 있는 운명이기 때문에 다양한 경험을 좀 해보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말년, 그리고 죽을 때까지 인생에 걸쳐서 좀 많이 돌아다니게 될 것이다. 특히 질문자님이 본가가 있는 고향 쪽에서 일을 계속하지는 않을 것 같다. 그리고 결혼을 하게 된다면 질문자님과 비슷한 좀 잔재주가 많은 사람과 결혼을 하게 될 것이다. 그런데 카드에서는 결혼을 좀 늦게 할수록 좋다고 한다. 이런 점을 기억해 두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그럼 2번 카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3번 카드 해석할게요. 질문자님의 전생을 한마디로 하면 고독한 수행자였다. 사는 곳도 외롭고 옆에 누군가 내 이야기를 들어주는 사람도 없고 고독한 인생을 살았을 것 같네요. 특별한 욕심도 없었고 사사로운 부와 명예에 집착하지도 않았고요. 흐르는 대로 인생을 살면서 진리를 탐구하다가 여생을 마쳤던 사람이었다 라고 합니다. 전생의 질문자님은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지는 못했지만 질문자님조차도 다른 사람에게 기대지 않았고요. 큰 공덕이나 업보가 따로 없이 인생을 좀 비교적 깨끗하게 살다 마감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약간의 고독함은 있고요. 주변에 사람이 좀 없었다. 그러나 현생의 질문자님은 사람을 좀 부리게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관이 좀 강한데요. 관이라는 게 문관과 무관 모두를 이루는 말이라서 장군의 팔자를 가지고 있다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현생의 질문자님은 사람들을 부리게 되면서 여자분인데 이렇게 관이 강하게 나타나는 경우에는 특히 전생에 성별이 남자였을 확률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현생의 질문자님도 사실은 좀 고독하게 혼자서 집중해서 하는 일을 잘하고 좋아하기는 하는데요. 그렇지만 인생에 걸쳐서 좀 사람들을 이끌어가게 되면서 주변에 사람들이 없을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런 분들은 주변에 친한 사람이 너무 많이 붙게 되면 본인이 좀 희생을 해야 되고 손해를 보게 될 일이 조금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가까운 인간관계는 깊고 좁게 사귀는 것이 훨씬 좋고요. 중요한 결정을 내리실 때는 다른 사람의 조언을 따르기보다는 질문자님이 주도권을 잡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사람을 좀 두시려면 질문자님보다 기가 약한 사람들로 두시는 게 좋고, 인생 전반에 걸쳐서 질문자님과 친하게 지낼 사람이 질문자님보다 기가 강한 경우는 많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전생에는 질문자님이 좀 강직하고 단순하게 한 가지만 바라보고 살았던 인생이었다면 현생은 좀 호기심도 많고 갖고 있는 성향이 좀 둥글둥글하고 새롭게 발전하는 것, 그리고 사람들을 잘 사귀기도 하는 그런 기질로 타고났거든요. 그래서 때로는 사람들에게 잘 속거나 아니면 다른 사람에게 아쉬운 소리를 못하기도 한다고 하네요. 그러나 아까 말씀드렸듯이 현생은 남들을 다스릴 권력이 주어지는 팔자거든요. 그래서 질문자님은 다양한 일을 여러 가지 시도해 보시는 것보다는 한 가지 적당히 질문자님이 적응할 만하고 적당한 흥미가 있는 일이 있다면 그 일을 오래 팠으면 좋겠어요. 그 직업을 오랫동안 파서 반드시 높은 자리로 올라갈 수 있는 팔자라고 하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위에 높은 자리로 올라가서 얻게 되는 것들을 주변에 나눠주게 될 것이고, 만약에 질문자님이 한 가지 일을 오랫동안 하다가 높은 자리로 올라가기도 전에 결혼을 한다든지 아니면 결혼을 포기하고 가족과 살기로 결정을 하신다면 집 밖이 아닌 집 안에서 권력을 잡게 되는 운명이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결혼을 하는 경우에는 배우자의 기가 질문자님보다 약할 수가 있다. 그리고 집 안의 중대사는 질문자님이 결정할 수 있는, 결정하게 되는 부부관계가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결혼을 만약에 생각하고 계신다면 결혼 전까지는 좀 시행착오가 많지만 좀 이성을 만나더라도 제대로 된 이성을 만나지 못한다든지 아니면 만났는데 어떠한 사정, 둘만의 사정으로 결혼까지 가지 못한다든지 여러 가지의 시행착오 그리고 맘고생을 하게 되지만 결혼하신 후에는 비교적 안정된 인생을 살게 되실 것 같아요. 다소 좀 팔자가 보수적이고 횡재할 만한 운이 좀 약해서 투기를 하신다든지 복권이나 경매 같은 건 참여하지 않으시는 게 좋고요. 그냥 차곡차곡 모으셔서 그 돈으로 이자를 받고 재산을 불려나가는 방식으로 돈을 모으시는 게 더 좋습니다. 정리하자면요. 질문자님의 이번 생은 관이 좀 강하다. 그래서 사람들을 부릴 수 있는 일을 하게 될 것이다. 만약에 일을 그만둔다면 배우자를 부리게 될 팔자다. 그래서 질문자님은 인생 전반 통틀어서 죽을 때까지 누군가의 밑에서 시키는 대로 지시를 받으면서 살아갈 운명은 아니고요. 소소하게라도 사람들을 부리면서 내가 결정권이 있는 자리에서 인생을 보내게 될 것인데요. 창업을 하는 경우도 마찬가지겠죠? 그러나 다소 좀 횡재 운이 약하고 주변에 질문자님을 속이기 좋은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창업을 하신다면 결정권을 혼자 행사할 수 있는 동업을 한다든지 아니면 누군가의 결정을 따라야 되는 그런 위치에서의 창업은 좋지 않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종류의 일을 좀 오랫동안 파는 게 좋다. 한 가지 일의 장인이 된다면 분명히 높은 자리로 올라가게 될 것이다 라고 합니다. 인간관계는 깊고 좁은 것이 좋기 때문에 주변에 친한 사람들을 너무 많이 두지 말아라. 이런 점 기억해 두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럼 3번 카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4번 카드 해석하겠습니다. 질문자님의 전생을 한마디로 하면 다소 조금은 약삭빠르고 여기저기 돌아다니는 중재자의 일을 했었다. 어떤 조직의 우두머리는 아니지만 우두머리 밑에서 말을 전하거나 뒤에서 계획을 세우는 전술가의 역할을 했고요. 사람을 다루는 수완이 좋고 돈을 잘 굴리는 재능이 있어서 전생의 질문자님은 자수성가한 팔자였다고도 볼 수 있는데요. 말씀드렸듯이 말로 먹고 사는 일을 했고요. 때로는 사람들을 속이기도 했고 다소 이기적인 면이 있었지만 입으로 하는 일에는 모두 재주가 있어서 죽을 때까지 외로울 틈이 없이 부지런히 살았던 인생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 질문자님의 전생은 바다 건너 외부인의 느낌이 강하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이 아니었거나 무역, 외교업에 종사하셨던 사람일 수도 있겠습니다. 그 덕분인지 현생의 질문자님도 잔머리를 쓰는 데에 재주가 있고요. 성격이 다소 급한 편이라서 원하는 결과가 바로 보이지 않으면 조바심을 내는 성격이 있다고 합니다. 질문자님이 갖고 있는 재주도 많은 편이지만 잔재주가 많은 편이라서 젊은 날에는 어떤 직업을 택하더라도 크게 발휘할 데가 없다라고 합니다. 그렇지만 결국에는 말로 하는 일로 먹고 살게 될 팔자라고 하네요. 이런 경우에는요, 장사를 하시거나 주식 투자 같은 재테크 쪽에 운이 강한 팔자인데요. 그런 게 좀 다소 위험하다는 생각이 드시면 일반 월급을 받는 직장인 생활을 하시면서 취미로 좀 돈을 굴려보시거나 혹은 말을 사용할 수 있는 외국어 쪽에 공부를 해두시면 좋습니다. 전생에는 한밤중에 주로 일을 하셨다면 현생의 질문자님은 낮에 하는 일을 더 많이 하게 될 건데요. 따라서 유흥업이나 주점이나 숙박업 같은 쪽의 사업이나 그쪽의 일은 피하시는 게 좋고요. 말씀드렸듯이 돈을 굴리고 모으는 데에 재주가 있어서 잘 풀리면 아주 부자가 될 수 있으나 평소에 좀 주변의 조언을 많이 듣는 것이 좋다라고 해요. 결혼은 일찍 하는 게 좋은데요. 결혼을 하지 않고 평생 걸쳐서 혼자 살더라도 돈은 계속 들어오게 될 것 같아요. 금전 운이 굉장히 좋은 팔자입니다. 그리고 인생에 걸쳐서 직업상 사람들의 사적인 비밀을 많이 알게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말씀을 좀 많이 하게 되는 팔자라고 말씀드렸었잖아요. 그래서 정작 질문자님은 하고 싶은 말을 많이 참아야 되는 인생이기도 해요. 그래서 어느 조직에 들어가더라도 말 조심하는 거, 입 조심하는 거 항상 주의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또 중년 이후에는 쇠나 금을 다루는 일을 좀 하시는 게 좋아요. 동전을 만지는 일 혹은 철과 관련된 일을 하시거나 또는 정말 금이나 보석에 관련된 일을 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정리하자면요. 질문자님은 전생에도 그렇지만 현생에도 말로 먹고 살게 될 것이다. 또한 돈을 굴리는 수완이 좋기 때문에 꼭 주식 투자를 하지 않으셔도 어떤 투자를 하지 않으셔도 취미로 돈을 좀 굴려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결혼은 좀 일찍 하는 게 좋고 평소에 돈과 관련해서는 주변의 조언을 많이 따르는 것이 좋다. 질문자님 혼자만의 주관보다는 좀 여러 가지 이야기를 듣고 하는 게 좋고요. 인생에 걸쳐 사람들의 사적인 비밀을 많이 알게 될 것이다. 따라서 죽을 때까지 말조심, 입조심 해야 하며 중년 이후에는 쇠나 금을 다루는 일이 좋고 낮에 하는 일을 하게 될 것이다. 이런 점 기억해 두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그럼 오늘의 해석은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에 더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올게요. 복채는 좋아요와 구독, 알림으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봐요.